카니발 하이리무진 가격 얼, 얼마로 알고 계세요? 다, 그렇죠.
한 칠, 팔천대로 알고 있죠. 네.
예. 근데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사천구백만 원.
네. 아, 정말, 아이, 거짓말.
정확하게 얘기해 드릴까요?
네.
사천구백사십삼만 오천 원.
사, 사천이요?
맞습니다.
에이, 뻥치고 있네.
아, 진짜예요. 근데 거기에 사업자 부가세 환급, 부가세 십 퍼센트 환급 받으면 사천오백 나오는 거예요.
음, 사업자. 아, 아, 너무 싸다.
사천오백의 하이리무진 대한민국에서 여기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오차님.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 저는 잘 지내고 있고요.
아, 네.
네,
다행이네요. 요새 무슨 소식 들리는 것 같은데?
회사에 별일이 좀 있어요.
어떤 일이에요?
어, 가격 프로모션이 있는데 대박, 역대급이야.
어떤? 와이, 또 어떤 건데요?
진짜요. 카니발 하이리무진 살려면은 대략 어느 정도 들죠?
한 칠, 팔천 정도 보고, 예.
그죠? 예, 이번 사천구백.
에이, 거짓말.
정말 정확하게 사천구백사십삼만 오천 원.
에이! 그 가격이 나온다고?
아, 나와요.
안 남는 거 아니에요?
뭐 남으니까 하겠죠.
아, 그렇겠네.
<laughs> 근데 요번 거는 정말 회사에서도 어, 적게 보고 이번에 새로 그 시트가 나왔어요.
<laughs> 네. 네. 음.
그 다양한 컬러가 나왔는데 그거 이제 많은 분들한테 유튜브 통해서 예, 홍보용으로 한, 하는 거라 마케팅 비용으로 생각하고 하는 거라 예, 요건 기회 꼭 놓, 놓치면 안 돼요.
홍보하려고? 아, 네. 네. 어,
이거 대박이에요, 대박.
그러게요. 너무 좋은데, 가격대가?
예,
예. 차량 어떤 건데요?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요거는 구인승, 카니발 구인승 차량이고 어, 또 하나는 캠핑카.
네. 아, 캠핑카.
캠핑카가 있는데 그게 기가 막혀요.
그거 얼만데, 그거?
가격은 내가 좀 이따 얘기해 줄게요.
좀 이따가?
예. 일단 요거부터 보시고.
알았어요. 예. 그러니까 먼저 차량 좀 소개 좀 보여줘야지 않아요?
아, 일단 가격이 요게 아까 지금 사천구백이라고 했잖아요.
예. 네.
근데 거기에 사업자 부가세 환급 구인승이잖아요.
음, 사업자. 아, 그쵸.
예, 부가세 환급 되죠. 그 다음에 또 구인승은 고속도로 전용 차선 탈 수 있어요.
탈 수 있죠. 아, 대박인데?
예, 예.
그런데 사천 얼마라고요?
그 이거 부가세 십 퍼센트 환급 받으면 사천오백 나오는 거예요.
아, 너무 싸다.
사천오백의 하이리무진 대한민국에서 여기밖에 없어요.
아, 그럼 빨리 차 좀 보여주세요.
아, 천천히.
아, 좀 급하니까 빨리빨리 좀 보여줘요.
우와, 우와. <laughs> 보여드릴게요.
네.
네.
사장님, 아, 주무셨어요, 지금?
아, 예. 아, 너무 편해.
아, 잠깐 앉았는데?
<laughs>
그렇게 편해요? 잠깐만, 저 볼게요.
너무 편해, 너무 편해.
어우, 되게 푹신푹신하네, 이거.
이게 순정은 이렇게 느낌이 안 나잖아요.
네. 그쵸?
이게 패턴이 이번에 신규로 새로 나온 거거든.
예. 아, 새로 나온 거 이게?
예, 세 가지가 있어요.
어, 세 가지나?
그 중에 선택하시면 되는데, 하나는 지금 저희가 앉아있는 X자 패턴, 그 다음에 세로 일자 패턴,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아직 비밀리에 지금 개발 중이에요.
예. 정말 얘기해 주세요.
곧 나와요. 이제 곧 나오니까 나오면 알려드릴게요.
먼저 얘기해 주세요. 네, 알겠어요.
예.
<laughs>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이거 컬러 열두 가지.
컬러. 예. 너무 많다, 근데.
열두 가지.
고르기 너무 힘들지 않겠어요?
예, 힘들 거예요. 결정장애 있으신 분들은 힘들어.
<laughs>
근데 벤틀리하고 롤스로이스 컬러 있잖아요.
네. 네.
특히 롤스로이스 그린 컬러 있어요.
어.
그게 요번에 이게 딱 적용이 되는데 괜찮아요.
아, 그 이쁘겠다, 그것도. 아.
예, 잘 어울려요.
알았어. 한번 보여줘, 나중에.
예, 네네네. 예.
오, 근데 시트가 너무 좋아, 근데.
너무 편해.
나 지금 갖고 가고 싶은데, 집에?
가져가세요.
진짜 가져가요?
<laughs>
<laughs> 아, 너무 좋아. 근데 아까 얘기한 바닥, 이게 무슨 바닥이라고 했어요?
예. 이게 누티크 우드 바닥.
아, 우드, 구두 바닥? 예.
예. 요게 이제 미끄럼 방지, 예, 기능이 있어요.
음, 잠깐만. 어, 많이 안 미끄러지네, 이게?
보기도, 보기도 이쁜데 미끄럼 방지 기능도 있고, 일단 이 우드 바닥재는 뭐 흘리고 할, 하면은 이제 딱 물걸레 닦아버리면, 예, 너무 편해요.
예. 음, 청소가 용이하겠네.
이게 너무 편해.
어, 그러네.
예, 애들 뭐 스트레스 주지 마, 뭐 흘리지 마, 흘린다고 뭐라고 그러면 안 돼. 예, 네네네.
깨끗하게 쓸 수는 있겠네요. 그리고 위에 보니까, 와, 이거 어마어마하네요, 여기 위에는. 개방감도 장난 아니고.
위에 이게, 이게 지금 엠플렉스 저희 하이 루프 제일 하이엔드 은하수 등 있죠.
예. 너무 이쁜데? 엠플렉스? 아, 예.
메인 등, 무드 등, 뒤에 스피커, 스피커도 또 장난 아니에요.
아, 스피커도 있어.
이게 파스 일육오 지라고, 예, 소리 들어보면 기절합니다.
아, 어. 맑고 청아.
예. 그 다음에 또 이게 매립형 모니터잖아요.
아, 너무 이쁘게 잘 돼 있어.
안드로이드 티비,
마, 마감이 너무 잘 돼 있는데, 이게?
유튜브, 뭐 넷플릭스 다 연결해가지고 볼 수 있고. 예, 막 돈을 엄청 들인 거예요.
오. 아, 이거 얼마짜리야, 이거는?
아, 돈 많이 들었어요. 투자 비용이 이게 여기 이거 저기 금형 저 딴 데 막 이렇게 막 붙여서 만드는 그게 아니라 딱 금형으로 딱 한 거라, 예, 멋있어요.
되게 비싸겠다.
비싸죠.
근데 그 가격이라고?
그쵸. 뭐 지금 루프 가격, 차 플러스 루프 가격에 나머지 다 해드리는 거예요.
와, 말도 안 된다, 진짜.
선착순 다섯 분께만.
다섯 분?
예.
아, 대단해, 대단하다.
다섯 명 안에 들어야 돼요.
아, 내가 먼저 전하고 싶은데.
예. 이거 저 한번 제, 제껴보세요.
그리고, 네.
이거
제껴볼까요, 한번? 어이! 이거까지 안, 이렇게 안 되네?
거기까지 안 걸, 딱 안 넘어가죠.
네, 안 넘어가요. 이거,
그게 옆에 luggage 때문에 걸리거든요. 근데 요거를 제가 뒤로 완전히 넘어가게 해드릴 수 있어.
아, 그러네. 어떻게?
이게 밑에 공간 레일을 하나 추가하면 되거든요.
아, 추가 가능해요, 이게?
예. 공간 레일 딱 달면 뒤로 쫙, 이게 좌우로 움직이거든.
네. 음,
그래서 옆으로 좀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뒤로 완전 제끼면 이쪽 luggage 툭 튀어나온 부분 피해서 완전히 뒤로 넘어가요.
음. 아.
엄청 편해.
그럼 제가 계약할 테니까 하나 해줘요.
안 돼.
왜?
<laughs> 선착순 딱 한 분한테만 드릴 거예요.
<laughs> 왜 안 돼, 자꾸. 한 분만? 그러니까 내가 먼저 한다니까?
예. 전화 주세요.
전화 드릴게요.
아니, 사장님 말고.
아, <laughs> 그래요?
<laughs>
그 혜택이 너무 좋은데, 그러면?
아, 그러니까 전화, 이거, 이거는, 이게 또 한 육십오만 원, 칠십만 원 정도 돼요.
어.
이거 이제 하시면 그냥 그거 챙겨 가시는 거죠.
빨리 전화하세요.
예.
준대요. 빨리 전화하시라고. <laughs> 그 뒤에 삼 년 한번 더 보시죠.
예, 삼 년 넘어가 볼까요?
예.
네네.
어, 삼 열 시트도 이 열 시트 못지않게 되게 편한데, 이거?
편하죠.
이거 아까처럼 똑같이 푹신푹신하고. 어, 주무시겠는데 또?
<laughs> 아까 잤어 많이.
주무세요. <laughs> 주무셨어요?
예.
어, 그리고 제가 뒤에서 보니까, 와, 앞에 하고 보는 게 다르다, view가. 그죠?
이게 티비 보는 위치는요, 이 열보다 삼 열이 더 좋아요.
예. 그러니까 이것도 아까 얘기한 그 금액이 다 된다고.
딱 거리도 적당하고, 예, 다 돼요.
와, 이게 대박이다, 이거는. 야, 근데 여기 삼 열 왔는데 공간이 되게 넓네요, 생각보다.
예, 생각보다 넓죠.
예, 뭐, 아, 좁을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거 없는 것 같고, 쿠션도 좋고.
음.
근데 뭐 항간의 얘기 듣기로는 시트가 바뀔 수 있다면서요, 이거.
이 삼 열 시트를, 어, 전동, 예, 풀전동 침대형 시트 쫙 다 펼쳐지는 거 있잖아요.
전동이?
자, 누워서 잘 수 있는 거.
그게 된다고요? 그게 된다고요?
예, 그거를로 옵션을 선택을 하면 이 차는 캠핑카가 되는 거예요.
예. 아, 캠핑카.
네.
그러면 주중에는 데일리카 쓰고
그죠? 그냥 평상시에 뭐 장 보러 갈 때 쓰고 뭐 출퇴근도 하고, 주말은 이게 캠핑카가 되는 거지.
주말에는,
애들 딱 데리고 가지고 뒤에 삼 열 쫙 펴놓고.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하는, 제가 계속 한다고.
<laughs>
근데 그 차량 있어요, 근데?
있어요.
어디요? 근데 그 가격이 얼마예요?
저기 깜짝.